우와, 물었어. 그렇지. 나이스. 왔다. 왔다. 씨. 그렇지. 왔나요? 왔나요? 왔네요. 왔네요. 오케이. 오, 세 마리째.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멀리 왔습니다. 남강 쪽으로, 진주 부근 남강 쪽으로 왔는데, 여기서 오늘 오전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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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오늘은 포태끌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크랭크는 십 그램짜리 아주 가벼운 거, 깊이도 한 일 미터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셀로 쪽으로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빠르게 crankbait로 탐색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음, 포인트는 정말 좋아 보여요. 이게 고기만 물어주면 금상첨화인데 크랭크에는 반응이 없는 것으로. 자, 다른 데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인트만 좋아요. 지금 피딩도 없고 입질도 없고. 자, 두 번째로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예전에 제가 한번 왔던 곳인데요. 옛날에 그 나루트 자리, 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잠시 던져보고, 어, 여기서도 뭐 별 소식이 없으면 마지막 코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남에 사시는 분들은 뭐 웬만한, 웬만하면 아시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크랭크부터. 자, crankbait부터 탐색. 활성도가 없다, 아직도.
자, 지금 빠르게 빠르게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하드베이트를 치다가 안 되면 웜으로 까야겠지만 처음에는 하드베이트 위주로 계속 한번 치보겠습니다. 어이구야, 피딩한다. 자, 돌고 돌고 마지막 포인트 금암수로로 왔습니다. 자, 여기는 원태클로 한번 돌아다니면서 빠르게 빠르게 한번 치보겠습니다. 우와, 그렇지. Nice. Nice, nice, nice. 오, 씨. 우와. 올라옵니다, 한 마리. 어, 이 라인 쪽에 있네. 라인 쪽에. 자, 좋습니다. 자, 삼십 한 삼. 자, nice. 플리스임에 한 마리 해줍니다. 왔다. 왔다. 아씨. 그렇지. 나이스.
이번에는 다운 샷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 나이스. 이것도 거의 한 삼십 정도 보입니다. 거의 개체가 이 정도 크기의 애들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이스. 자, 금암수로입니다. 단차는 지금 한 삼십 정도 줬어요. 괜찮네. 맞나요? 왔나요? 왔네요. 왔네요. 오케이. 오, 세 마리째. 힘 좋다. 힘 좋아. 어, 이거 좀 크네. 음, 조금 크다. 어, 뭐. 자, 역시 다운 샷에 이제 올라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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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초 후반. 예, 우와. 오, 거의 사자, 사자. 사자면 사자. 아이씨, 사자. 어, 개 탔네, 이게. 건강한 배스입니다. 건강한 배스. 좋습니다. 자, 어, 나이스. 딱 사자. 드디어 사자 마리 잡았습니다. 음. 오늘은 패턴이 다운 샷이네.